오, 어, 저도 곱창, 막창, 닭발, 어, 돼지 껍데기 다 좋아해.
저는 저는 곱창, 막창, 닭, 그 돼지 껍데기.
어, 난 족발도 좋아하고 미니 족발도 좋아해요.
음, 미니족도 먹어 나.
음.
미니족도 먹는데 닭발을 안 먹어.
근데 봐봐요, 여러분. 미니 족발을 먹는 사람이 닭발을 못 먹는데요. 이거는 진짜 모순 덩어리 아니에요?
아니, 생각해봐. 닭발은 닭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이게 너무 징그러워.
봐봐, 미니 족발에 양념을 묻힌 게 닭발이야.
아니야.
똑같아. 오히려 미니 족발보다 더 향이 하나도 없는 거야.
닭발은 진짜 진짜 사람 것처럼 이렇게 진짜 이렇게 되어 있고 너무 현실적이니까.
양념밖에 없어. 야, 이거 너무 모순적이야. 어? 닭, 미니 족발 먹는데 어떻게 닭발을 못 먹어? 난 이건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가증스러운 것 같아. 너무 내숭 떠는 것 같아, 자기.
아니야. 무슨 내숭이야 이게. 무슨 내숭이야 이게. 이거잖아.
그쵸? 닭발은 향이 없어요. 족발은 그래도 향이 있잖아.
음.
닭발은 향도 없고 그냥 양념밖에 없는데 왜 못 먹어? 어? 왜 못 먹어? 어? 비리지도 않은데.
아, 굳이. 너울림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뼈부터
아, 근데 무뼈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솔직히.
먹어봤잖아.
아니 근데 그 아니 근데 희한하게 무뼈에 무뼈에 딱딱한 게 있어.
그것도 얼마 안 먹었잖아.
그 무뼈가 아니잖아.
무뼈야.
아, 진짜로 막.
왜, 왜, 뭐가 싫어?
아, 막 그 어우, 막 딱 씹었을 때 뭔가 느낌이 막 족발이랑은 달라.
뭐가?
못 먹겠어.
맛은 더 좋은데? 대한 닭발. 제가, 제가 입력해 놓을게요. 제가, 음, 오빠랑은 잘 못 먹으니까 맨날 친구들 만나면 닭발 먹으러 가거든요? 은근 남자들이 닭발을 못 먹는데. 신기한데?
아, 닭이 딱 이렇게 닭 모습 이거 있잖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싫어.
응.
모양이.
너무 맛있어. 요새 옛날에 한 오 년 넘게 전만 해도 닭발 시키면 진짜 많이 줬었는데 한 몇 년 전이야. 거의 칠, 팔 년 전만 해도 막 닭발 시키면 한식포차에서 막 이렇게 줬거든요?
응.
근데 요새는 진짜 이따만큼밖에 안 줘, 닭발. 진짜 조금 너무한 것 같아. 맞아!
응?
닭발, 주먹밥, 계란찜 이렇게 먹으면 진짜 환상인데.
아, 근데 왜, 왜 근데 닭발, 아, 이게 왜 그게 계란찜이 왜 들어가는 거야?
장난 아니야.
계란찜은 그냥 매운 거를 그냥 없애주는 그런 요소인 거야?
매우니까. 어. 응. 닭발 먹으러 가서 계란찜만 먹다 와요? 대박이다.
근데 진짜 계란찜은 솔직히 맛있기는 해.
응. 응. 계란찜 좋아하잖아, 오빠.
음, 계란찜 좋아해.
그럼 계란찜 먹으러 닭발집 갈래?